네, 안녕하세요. 테라파이어입니다. 저희 부부는 직장을 다니면서 열심히 벌고 지독하게 아껴서 모은 전재산 5억을 주식과 코인에 몰빵 투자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의 앞으로 돈의 성장과 경제적 자유로 가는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한 주는 정말로 증시의 주가 등락이 굉장히 컸던 한 주였는데요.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월요일부터 대폭락을 했었고 다행히 현재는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래도 7월 고점 대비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요. 저희는 미국 3배 레버리지 주식과 코인도 많이 투자하고 있는 중이라서 손실 금액도 엄청 큰 상태입니다. 저희 부부 계좌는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손실이 커져서 현재는 그랜저 값 정도의 손실 중이지만 이번 주 수요일까지만 하더라도 1억 이상까지 빠지는 저의 자산을 보고 있자니 정말 3배 레버리지와 코인이 하락하면 이렇게까지 자산이 쪼그라들 수 있구나 라는 엄청난 공포감을 느꼈던 한 주였습니다. 비중을 높게 투자하고 있는 우리의 차전도 현재 7천만 원이 넘는 손실을 기록 중입니다. 앞으로 위험자산의 비중을 줄이고 안전한 배당주로 rebalancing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폭락장을 지켜보고 있자니 다시 한번 돈 벌 기회를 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당주가 아닌 고위험 자산을 1,000만원 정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너희는 돈이 어디서 그렇게 나오냐 라는 질문이 댓글창에 자주 올라오는데요. 저희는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현금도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1,000만원 정도는 항상 현금으로 가지고 있었고, 이번 대폭락장으로 인해서 저렴해진 비트코인과 반도체 3배 레버리지인 SOXL을 열심히 줍줍했습니다. SOXL은 총 200만원어치를 매수를 했는데요. 33달러 부근에서 100만원을 매수를 했고, 그리고 30달러가 깨지자마자 또 100만원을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주식은 예전부터 계속 사고 싶었지만 저희는 비싸진 자산은 사지 않는 철칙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관망만 하다가 이번에 하락을 기회로 담아봤는데요. 이로써 SOXL의 총 수량은 66주가 되었고 총 300만원어치를 매수를 끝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수한 자산은 비트코인인데요. 총 770만원어치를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7,700만원과 7,900만원 사이에서 열심히 주워 담았습니다. 이로써 비트코인의 총 개수는 0.9 비트코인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목표했던 1 비트코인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 하락장에 970만원을 추가 매수를 했고, 이제는 모아놨던 현금을 전부 소진한 상태라서 앞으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1,000만원 추가 매수에 대한 영상을 기록해 보았는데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적립식 매수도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예상치 못한 대폭락장이 올 때마다 헐값에 주식을 사 모으는 방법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장기간 꾸준하게 좋은 자산을 사 모은다면 분명 우리 같은 직장인도 부자 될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직장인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